안녕하세요. 하루 꿀팁입니다. 입맛이 없을 때 반찬으로 맛있는 김만 있어도 식사를 뚝딱 할 수 있습니다. 김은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반찬이지만 다양한 영양소를 골고루 갖춘 건강한 식품입니다. 오늘은 맛있고 건강한 김의 다양한 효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맛은 덤, 건강에도 좋은 김의 다양한 효능. 칼슘은 뼈와 치아를 구성하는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뼈의 기초 기반 중 약 칠십 퍼센트는 칼슘으로 구성됩니다. 김 백 그램에는 약 사백십 밀리그램의 칼슘을 함유하고 있으며 이는 우유의 네 배, 시금치의 열 배에 해당되는 수치입니다. 김에는 혈당관리에 좋은 폴리페놀을 함유하고 있어 간의 글리코겐 수치를 조절해 혈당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김의 풍부한 식이섬유와 알긴산 성분은 몸속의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을 체내로 배출해 혈관을 깨끗하게 만들어주고 혈관질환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김의 알긴산 성분은 식물성 섬유로 장속 노폐물의 배출을 도와 변비를 예방해주는데도 좋은 영양소입니다. 김의 포피란 성분은 위점막의 부종이나 출혈을 방지해주고 장속으로 유독 성분이 흡수되는 것을 막아 신체의 기능을 회복시켜줍니다. 이 그램 정도의 얇은 김 한 장에는 단백질과 탄수화물이 칠십 퍼센트 이상 함유되어 있어 마른 김 다섯 장은 달걀 한 개와 맞먹는 고단백 식품으로 꼽힙니다. 오늘은 한국인의 밥반찬 김의 다양한 효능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늘의 하루 꿀팁이었습니다.